세종시 집현동 기업과 학원, 그리고 현장 사무실에 납품한 신도리코 복합기를 소개합니다. 스마트시스템 세종점은 어진동에 있습니다. 신도리코 우수 파트너, 그리고 SP점 우수 서비스점을 동시에 하고 있습니다. 최근 세종점의 활약상을 담았습니다. 집현동 인근 기관에서 건설 및 공사를 하는 기업에 렌탈한 신도리코 D420 모델입니다.
1년 미만 렌탈 계약을 했습니다. 우리는 1개월, 2개월 렌탈 계약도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정직원 인력이 많기 때문에 가리지 않습니다. 1년 미만 단기 렌탈 거래처에는 보통 신도리코 어급 양품을 제공합니다. 물론 희망하시면 다른 브랜드 재고도 있습니다. D420을 선택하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우선 검증된 제품입니다. 전국의 수많은 기업과 현장에서 이 제품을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신도리코 D420을 신뢰합니다. 관리하기도 수월합니다. 잔고장이 없는 괜찮은 A3 컬러 레이저 복합기입니다. 자동으로 원고를 복사하고 스캔합니다.
신도리코는 기술력이 뛰어난 기업으로서 수십 년간 국내 A3 레이저 복합기 시장을 리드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신도리코를 인정합니다. 그리고 존경합니다. 이번엔 세종시 집현동 인근의 기관에 설치된 신도리코 D450입니다. 최신 상품으로서 고급스러운 복합기입니다. 컬러 품질도 좋고 사무 업무에 필요한 모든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세종시 학원에서는 흑백 복합기를 선호합니다. 빠르고 글씨가 또렷합니다.
선명한 품질, 안정된 유지 보수를 희망하신다면 신도리코 N501입니다. N501 모델은 D450 컬러 제품만큼 괜찮은 흑백 레이저 복합기입니다. 신도리코의 인기 흑백 제품입니다. 가능하면 신품 새 상품을 제공합니다. 만족도가 다르죠. 고장 걱정도 없습니다. 우리는 항상 준비되어 있습니다.